<clears throat> 이것이 로또다. 제1186회차 1등 도전 제2호. 어제 1호 영상에 이어 오늘 2호입니다. 구독 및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복과 입추가 지난 지 일주일이 다 되어 가는데 폭염이 꺾이질 않고 연일 계속되는군요. 영상을 업로드하기 위하여 전국 13위 명당 종로 5가에 자동 5조합을 5조합을 구매하러 갔다가 땀에 옷이 흠뻑 젖었습니다. 아무튼 이 5조합 5조합 이내에 1186회차 1등 당첨 번호가 몽땅 포함되기를 기원하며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왼쪽 게시판을 보시면은 자동 그 5조합 30수 중에 30수입니다. 그리고 이 동끝수를 보면은 A 자동에서 이제 24, 34, B에서 이제 11, 41, C에서 이제 11, 31, E에서 이제 10번, 40번이 이제 출연했고요. 연속 번호를 보면은 B에서 17, 18번, D에서 이제 23, 24, E에서 이제 40, 41번이 출연하였습니다. 이 참고하십시오. 중복 출연 번호는 7수로 이제 11번, 11번, 13번, 그 다음에 17번, 24번, 40번, 41번이 나왔는데 41번은 3번 출연했고요. 나머지 이제 11, 13, 17, 24, 40번은 각 2번 출연했습니다. 그리고 이 중복 번호 7수를 제외한 나머지 이제 23수를 세 구역으로 나눠 가지고 제가 한 수를 더 플러스 했습니다. 7수 24를 추가해 가지고 7번을 이제 7번 여기 이제 7번을 더 추가했습니다. 7번을 왜 추가했냐면은 지금까지 최근 100회차 기준 제일 많이 당첨되었던 번호라 아직 출연 횟수가 이제 뜸하길래 이제 요번에 이 번호에 삽입시켰습니다. 24수로 도전하겠습니다. 24수로 이제 그 45수의 육수가 이제 814만 5,060개 이듯이 24수의 육수가 자그마치 13만 4,596조합입니다. 이런 이제 대폭 확률을 줄여서 도전하기 위해 이제 세 구역으로 나눴는데요. 세 구역으로 나눠도 21,952분의 1로 이제 9분의 1로 줄였는데도 그랬습니다. 세 구역. 대폭 줄이기 위해 이 방법을 쓰는데요. 여기에 이제 이 세 구역을 나눠가 이제 로또 당첨법, 조합법을 적용하면은 확률을 또 대폭 줄일 수 있고, 만약 1등 당첨 번호가 여기 포함됐다면은 이 1등이 당첨될 확률이 상당히 높죠. 12수 조합이나 15수 정도 조합을 써버리면은, 여기서 다시 써버리면은 당첨 번호만 4수 이상만 들어도 대박 납니다. 대박 나는 그런 조합법입니다. 이 번호를 살펴보면은 2번은 약 22주, 약 6개월 당첨되지 않았고, 요 6번 같은 경우는 최근 100회차 기준으로 해가지고 두 번째 많이 당첨됐던 번호입니다. 100회차 기준 22회 당첨됐던 번호고, 그 다음에 21번 같은 경우도 최근 100회차 기준 네 번째 많이 당첨됐던 번호인데 20회 출연했던 번호입니다. 100회차 중에. 그리고 35번은, 34번이요. 34번은 15주, 약 이제 4개월 동안 당첨되지 않고 있는 번호입니다. 그리고 39번 같은 거는 11주째, 이제 약 이제 3개월 되죠. 3개월째 이제 출연되지 않고 있는 번호인데, 요 번호는 왜 저걸 말씀드리냐면은 좀 참고하시라고, 조합하실 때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린 거고, 말씀드린 겁니다. 이상 제24수 이내 7번 포함해 가지고 24수 이내 보너스 번호 포함 7수가 모두 포함되기를 기원하며 오늘 영상을 마칩니다. 다음 내일은 쉬고요. 목요일 영상 때는 서울 시내에서 제일 복권 명당 1, 2, 3위, 전국 1, 2, 3위가 아니고 서울 시내 1, 2, 3위 연일 복권 사기에 줄을 서가 북새통 이루는 1, 2, 3위 복권방에서 각각 5조합씩 세 개 매점에서 구매해 가지고 목요일날 한꺼번에 영상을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많이 애청해 주십시오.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